안녕하세요, 박두영입니다. 네, 현재는요 마이크로닉스사의 Z one 케이스를 통해서 어, 벤치마킹을 돌리고 있는데요. Z one 케이스 같은 경우는요, 어, 에스에스디가 총 네 개가 들어가고 하드가 두 개가 들어가는 시스템으로, 일단 이 RGB 케이스 중에서도 어, 제가 특별하게 이제 소개하고 싶은 분이 있는데, 어, 이제 프론트, 어, RGB 패널인데 어, 되게 독특합니다. 어, 제 리뷰 사진을 보시면 어, 이 녀석이 이제 타 브랜드, 어, 경쟁 브랜드 제품 RGB 케이스보다 어, 되게 독특하게 나온 걸 볼 수가 있어요. 프론트 패널 베젤이죠. 베젤 부분에 어, 알지비가 어, 이제 세로로 해서 표출되게 나오는 것도 있지만, 음, 이제 후면에 기본 번들로 해서 또 RGB 쿨러까지 기본 제공을 합니다. 근데도 오만 원대 이제 가격을 책정돼 있는 상태고, 크기가 어, 미들 타워인데 어, 약간 좀 우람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. 실제로 조립해보면 음, 내부 자체가 좀 많이 넓다라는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제 뭐 협소하지 않게 조립을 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. 음, 뭐 현재 지금 씨피유 지금 보시면 어, 뭐 최고 사십오 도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, 어, 지금 더 포레스트 지금 벤치마킹, 어, 사 케이 지금 화면이고요. 예, 풀옵션 상태입니다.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칠십 FE reference 모델, 그리고 씨피유는 i seven 팔칠공공이죠. 케이스는 마이크로닉스사의 Z one입니다. RGB 케이스. 네, 지금 소음 자체도 음, 크게 느껴지지 않는 상태입니다. 지금 어, 그래픽카드가 일단 돌기 때문에 어쩔, 어쩔 수 없이 이제 쿨링 이제 소음은 나겠지만, 음, 이제 일반적인 이 프론트와 이 번들 제공되는 쿨링 시스템에 대한 그런 쿨링 자체는 그닥 소음이, 어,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. 네, 지금 더 포레스트 사 케이 화면이고요. 네, 프레임 사십 프레임 나오고요. 지금 극악으로 지금, 어, 지금 시스템이 로드가 지금 많이 오른 상태인데요. 그래픽카드 보시면 거의 뭐 백 퍼센트죠. 어, 씨피유가 약간 놀고 있는데, 어, 그래도 그래픽카드 입장과 그 사 케이 화면 이런 걸 이제 감안한다면, 어, 지금 씨피유 온도가 굉장히 차-, 뭐 착한 걸 알 수가 있고, 그래픽카드 온도는, 어, 그냥 수치가 정상입니다. 어, 정상 수치로 지금 나오는 상태입니다. 지금. 네, 지금 보시면, 어, 소음도 그닥 크지도 않아요. 네, 실질적으로. 오, 예.
야, 뭘 처먹었더니 힘이 세졌어. 어이구, 아유, 아유, 아유. 진정한, 어, 벤치마킹은 사 케이에서, 예, 지금 도드라지는 걸 볼 수가 있죠. 뭘까?